2월 28일 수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수많은 시간외 상승하락 종목 중에서도 거래대금 1억 원 이상 종목들만 추렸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가상화폐 관련주들의 시간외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한국비엔씨, 신풍제약, 옵투스제약, 화승코퍼레이션 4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한국비엔씨가 상승했는데요. 어제 미국의 바이오테크 업체인 바이킹 테라퓨틱스가 비만 및 당뇨 치료제로 개발 중인 약물에 대한 이상 임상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확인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해당 소식에 비만 치료제 테마가 상승한 가운데 한국비엔씨가 프로앱텍과 비만 치료용 단백질 및 펩타이드 지속형 물질에 대한 공동 연구개발과 상용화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속 시간외 강세를 이어간 모습이었네요. 한편 신풍제약의 시간외 상한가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최근 알테오젠이 중국 치료제약과의 임상과 관련한 milestone 조건을 만족했다는 소식 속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순환매를 보이고 있으니 참고해주시고요. 이어서 옵투스제약은 장마감 후 약 860억 원 규모의 신규시설 투자 결정 공시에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이는 옵투스제약의 자기자본 대비 약 69% 규모이며 생산능력 확대와 자동화 설비 도입을 위한 투자라고 전해졌습니다. 더불어 주당 100원의 현금 배당 공시도 동반되었고요. 다음으로 자동차 부품 기업인 화승코퍼레이션은 장마감 후 호실적 발표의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상승한 실적을 공개했고요. 이어서 우리기술투자를 비롯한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시간외 강세를 보였는데요. 장마감 전후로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가인 8,270만원에 근접한 가격으로 급등하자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시간에 함께 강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업계에서는 비트코인이 급등한 이유를 두고 비트코인 현물 ETF를 통한 지속적인 투자자들의 수요가 비트코인 가격을 기록적인 수준으로 다시 끌어올릴 것이라는 낙관론이 커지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 시간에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전체적으로는 장마감 후 공시가 올라온 종목들 위주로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반도체 장비 관련주인 저스템은 장마감 후 실적 공시를 하며 시간에 하락했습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줄어든 실적의 약세를 보였고요. 이어서 바이오다인은 오늘 제약 바이오 테마 상승 속 1대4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의 강세를 보였지만 장마감 후에 투자주의 공시가 올라오면서 시간외 상승분 일부를 반납하며 마감했습니다. 더불어 바이오다인은 상한가를 닫지 못한 채로 마감한 만큼 시간외 차익 실현 매물이 강하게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바이오다인은 단일 계좌 거래량 상위 종목으로 내일 1일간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됩니다. 다음으로 아센디오는 장마감 후 유상증자 일정 변경 및 전환사채 납입일을 변경한다고 공시하면서 시간에 하락했는데요. 아센디오는 최근 주주총회 소집결의 정정 공시를 통해 사업 목적 변경 세부 내역에 초전도체 화합물 제조 및 판매와 연구개발비 등을 추가한다는 소식을 알렸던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한편 코셈이 시간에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코셈은 저번 주 금요일에 신규 상장한 기업인데요. 코셈은 주사전자 현미경 전문 제조업체로 나노 단위의 미세물 분석을 위한 주사전자 현미경과 그 주변 기기를 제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KSP는 오늘 별다른 호재 없이 강세로 마감한 뒤 장마감 후에 추가 상장 공시가 올라오며 약세를 보였습니다. 더불어 KSP는 상한가를 닫지 못한 채로 마감한 만큼 시간외 차익 실현 매물이 강하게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KSP의 추가 상장주 전환가액은 2,590원이며 오늘 종가는 3,535원입니다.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탑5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